존경하는 애국국민 여러분, 목소리 이래가지고 문재인도 이기겠어요? 사랑하는 대우리 공화당 동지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의정부 시민 여러분, 저 여기 오니까 두 가지 감회가 잡힙니다. 하나는 저 개인적인 얘기입니다만은 이 경기 북부도청 자리가 저희 십팔 대조 할아버지 할머니 선산이었어요. 이십몇 년 전에 수용되면서 연천 선산으로 옮겼는데 그 당시에 이 근처 아무것도 없었어요. 논밭밖에 없었고 할아버지 할머니 산소밖에 없었어요. 이렇게 풍요롭게 잘 살게 된 모습을 보면서 정말 우리 자유대한민국, 나아가 이 의정부 정말 대단하지요? 오늘 그럽니다. 우리 행진하고 오는데 우리 홍문종 대표님 오늘 본전 확실히 뽑았답니다. 아주 만 오 킬로미터 이상 그러면서 홍문종 홍문종 하면서 의정부 시민들이 다 나왔습니다, 여러분. 또 하나는 지금부터 육십구 년 전에 육이오 남침 시에 바로 이곳에서 마지막 수도 서울을 사수하기 위한 참혹한 전투가 일어났습니다. 당시 북괴군은 사 개 사단과 일 개 전차여단 사만 팔천 명을 여기 투입을 했어요. 방어하고 있는 우리 국군은 칠 사단 삼 개 연대, 그것도 외출해박 다 가버리고 사천오백 병력 가지고 지켰습니다, 여러분. 김일성이는 하루 만에 의정부 점령하고 서울을 들어갈 계획을 세웠는데 사관 생도들까지 투입을 해서 하루 반을 여기서 싸워서 지체를 했습니다. 그 덕분에 우리 국군이 재편성을 하고 미군이 들어올 수 있는 시간은 벌었지만 이 의정부 전투에서 유월 일일 날 사 년째 사관학교 생도 이 기가 들어와서 이십사 일 만에 겨우 기초훈련도 못 받은 상태에서 총을 들고 이 전투에서 거의 다 돌아가셨어요.
낙동강 전선까지, 또 우리가 수북에서 육이오 전쟁 끝날 때까지 당시 우리 젊은이들의 이십오 퍼센트가 목숨을 잃고 지킨 자유 대한민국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에서 좀 더 삼십 킬로미터 가면은 철원의 육사단장을 했어요. 가보니까 육이오 이후에 제가 갈 때까지 육이오 전쟁에서 이 자유대한민국 지킨다고 만 칠천이백이십의 장병들이 전사를 했더라고요, 여러분. 이렇게 지킨 우리 자유대한민국이었어요. 그리고 지난 칠십 년간 국민소득 육십 불도 안 되는 저 아프리카보다 가난한 저 나라를 국민소득 삼만 불 세계 십 대 경제대국을 누가 일으켰어요, 여러분. 이런 자랑스러운 자유대한민국을 싸워 지켰고 건설했던 사람이 바로 여기 있는 우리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정권을 차지한 저 문재인과 저 일파들은 어떤 족속인지 압니까, 여러분? 육이오 때 김일성의 편에 서서 싸웠던 그 새끼들입니다, 여러분. 문재인이 임기 반환점 맞아가지고 청와대 저 졸개들 모아놓고 한다는 소리. 붕괴된 자유대한민국, 대한민국을 자기가 바로 세웠대. 자유와 정의가 자기 이 년 반 만에 사회 곳곳에 퍼지고 있다고 하네. 그 말이 맞습니까? 그 말 맞는 분 손 들어봐요. 여러분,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분노해야 합니다. 분노해야 돼. 이번에 지소미아를 파기시키고 한미동맹 까고 중국과 북한하고 하려고 하다가 우리 공화당을 비롯한 애국 국민들의 강력한 저항과 그에 힘입은 우리 동맹국 미국이 너희가 폐기하면 모가지 따버리겠다고 경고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무릎 꿇고 잠깐 유보를 했습니다. 우리가 싸우면 이길 수 있는 것을 이번에 확실히 봤죠? 저 썩어 빠진 조국이 구속시킨 얼마 안 남았어요. 그놈을 퇴진시킨 것도 우리 공화당과 애국 국민들이 해낸 거예요.
이제 남은 건 문재인 끌어내리는 겁니다. 저자가 청와대에 또를 타고 있는 한 우리는 하루도 발 뻗고 잘 수 없습니다, 여러분. 또다시 제이 육이오가 날 수도 있고 또다시 제이 육이오 나면 우리 민족은 공멸입니다, 여러분. 이 친구들 국제 질서도 세계가 얼마나 무서운지도 모르고 지금 이러던데 죽창 들고 일본하고 싸우겠다는 저런 새끼들이 앉아서 이 나라를 이끌어간단 말입니까? 그걸 보고 있는 국민들은 뭐 하는 거야? 일하자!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자유대한민국 지켜내자! 자유대한민국 지켜내자! 박근혜 대통령님 구출하자! 자유통일 이룩하자! 우리가 오늘 의정부에 온 이유는 이겁니다. 존경하는 의정부 시민 여러분, 우리 공화당을 지켜봐 주십시오. 우리는 반드시 여러분들의 자유를 지켜낼 겁니다. 올바른 대한민국을 만들 겁니다. 그리고 반드시 박근혜 대통령 구출해냅니다. 그리고 김정은이 메가지 따고 자유통일을 이룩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